안녕하세요, 전과장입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고 있는 이 차량은 제가 며칠 전에 구매대행 요청을 받고 구매 대행을 진행하게 되었던 그랜저 IG입니다. 이번 차량은 연료가 LPG 차량이었었고요. 2018년형에 현재 주행거리가 약 4만 킬로 정도가 주행이 된 차량이었습니다. 며칠 전에 구매 대행 문의를 주신 분이 계셨고 희망하신 내용에 적합한 차량을 전국으로 찾아보다가 이 차량을 대구에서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차량을 전국으로 찾아보다가 발견한 차량이었는데 차량의 서류 내용이 용도 이력 없는 1인 소유의 내차 피해 한 건에 32만원의 소액인 처리 내역이 있었지만 큰 의미가 없는 내역으로 확인할 수가 있었고, 차량이 위치한 대구로 이동을 해서 실물 확인을 하고 각종 점검들을 진행한 다음에 점검한 내용들을 자세한 사진들로 준비해서 보내드리게 되었고 설명을 드리게 되었는데 차량 내용을 마음에 들어 해주셔서 구입을 결정해 주셨던 차량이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차량을 가지고 복귀를 해서 여러가지 출고 작업들을 진행을 한 상태이고요. 모든 출고 작업까지 마친 상태에서 이제 차량을 보내드릴 일만 남았습니다. 차량을 보내드리기 전에 이번에 구매 대행을 진행하게 되었던 그랜저 IG LPG의 영상을 촬영을 하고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LPG가 옵션이 없다는 인식이 아직까지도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최근에 출시가 되고 있는 차량들은 LPG임에도 옵션을 다 넣으면 가솔린과 동일한 옵션을 선택해서 넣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고 있는 이 차량이 바로 그런 내용에 해당했던 차량이었는데, 가솔린에서 가장 상위 등급에 장착되고 있는 옵션들이 대부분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으로 확인이 되었던 차량이었습니다. 우선 출고 작업을 진행하게 되었던 내용들을 설명을 드리면, 아무래도 차량에 도색을 하거나 복원을 한다거나 이러한 내용들을 일반인 분들이 하시는 것보다 제가 진행하는 비용이 훨씬 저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구매 대행 점검을 진행한 차량에 출고 작업을 할 내용들이 있으면 그 내용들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 복원을 희망하시는 경우에 제가 하는 비용으로 여러 출고 작업들을 진행을 해서 보통 차량을 보내드리곤 하는데, 일단 이번 차량은 외판에 상처들이 좀 많았던 차량이었습니다. 지금 본넷에 보면 본넷에 이 부분이었는데 볼펜으로 칠을 해놨었더라고요. 상처가 났는데 그 색을 가리기 위해서 볼펜으로 칠을 해놨었는데 그 내역을 도색을 하는 작업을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뒷도어에 작은 문콕들이 있었는데 그 문콕을 복원하는 작업을 진행을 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이쪽 사이드 스텝 쪽에 상처가 있었습니다. 그 사이드 스텝에 있었던 상처도 복원하는 작업을 진행을 하게 되었고, 마지막으로 뒷범퍼에는 상처가 좀 여러 개가 있었습니다. 뒷범퍼에 이쪽에도 작은 상처가 있었고, 그리고 이 범퍼 하단에도 상처가 있었는데 그러한 내용을 깨끗하게 복원하는 작업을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차량은 LPG인데도 불구하고 옵션이 굉장히 많은 차량이라 했었는데, 우선 트렁크에 전동 트렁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전동 트렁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트렁크에 LPG 연료통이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트렁크에 적재할 수 있는 공간은 다소 좁은 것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지금은 LPG 연료통에 이 가림막도 장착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트렁크 안쪽에도 별도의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하나 더 있기 때문에 많은 물건들을 싣고 다니지 않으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차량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라이트도 full LED 헤드램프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현재는 양쪽 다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surround view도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총 전후방 카메라에 사이드 미러까지 4개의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고 반자율 주행 및 안전 옵션인 스마트 센스도 장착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전방 센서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엔진룸 안쪽을 살펴보게 되면 이 그랜저 IG의 LPG는 6기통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최대 출력이 235마력인데 오히려 가솔린인 2.4보다 최대 출력이 더 높습니다. 그리고 엔진룸 커버를 탈거를 해보면 엔진 상태를 보게 되면 현재 엔진 쪽에서 오일이 누유되거나 사고 흔적이 있거나 그러한 내용들은 없는 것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먼지만 쌓여 있을 뿐이지 아직 오일들이 누유될 증상들은 전혀 보이지 않고 있는 상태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엔진 오일의 상태를 체크를 해보니까 오일 자체도 양도 충분했고 당장 교체를 할 필요가 없는 정도의 엔진 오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엔진 오일 캡 안쪽에도 특별히 문제되는 사항들은 없는 것으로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그랜저의 문을 열어보게 되면 확실히 그랜저 IG는 뒷좌석에 탑승할 수 있는 여유 공간이 굉장히 넓은 차량입니다. LPG도 당연히 마찬가지이고요. 실내에서도 사용된 흔적들과 흡연한 냄새들은 없는 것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 상태에서 차량의 실내 클리닝도 진행을 하게 되었는데 현재는 이런 바닥면 안쪽까지도 깨끗하게 클리닝이 완료가 되었고 먼지 하나 보이지 않을 정도의 상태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보통 이런 레일 안쪽에 보시면 이물질들이 굉장히 많이 묻어 있곤 한데 그러한 내용들도 깨끗하게 클리닝이 되었습니다. 시트를 탈거를 하고 클리닝을 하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 않는 곳까지 깨끗하게 상품화가 되곤 합니다. 제가 진행하는 출고 작업들 중에서 가장 가격 대비 가성비가 좋은 항목이 이 실내 클리닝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시트 상태를 자세히 보여드리면 사용된 흔적이 정말 많지 않았었고요. 이런 쪽은 아직 보호 필름도 제거하지 않고 주행이 되었던 차량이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의 열선 시트는 물론이고 JBL 스피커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가솔린에서도 JBL 스피커가 선택 옵션이었기 때문에 선택 옵션 가격이 80만원이라 많이 없는 옵션인데 이 차량은 LPG인데도 JBL 스피커가 장착이 되어 있었습니다.
1열의 문을 열어보게 되면 1열에도 사용된 흔적은 많지 않았었고요. 시트의 상태도 굉장히 양호했습니다. 그리고 실내 클리닝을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차량을 받으시기까지 최대한 깨끗한 상태로 보내드리기 위해서 이중으로 바닥에 신문지를 깔고 다시 한번 이 바닥 매트를 깔아놨습니다. 최대한 깨끗하게 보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열에도 메모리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스마트 센스 패키지가 장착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반자율 주행 및 각종 안전 옵션들도 장착이 되어 있고 전동 핸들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시동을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확실히 LPG이기 때문에 가솔린과 디젤과는 달리 조금 더 한 박자 늦게 시동이 걸립니다. 현재 차량의 주행거리는 약 4만 킬로 정도가 주행이 된 상태이고요. 그리고 스마트키도 두 개 다 그대로 보관 중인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실내에서도 현재는 1열 상태도 깨끗하게 상품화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실내에는 어두운 브라운색의 가죽 시트로 장착이 되어 있는데 천천히 보여드리면 이러한 디자인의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자 파킹 auto hold, 전후방 센서, surround view, 스마트폰 무선 충전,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열선 핸들 같은 편의 옵션들도 장착이 되어 있었고요. 후진 기어를 넣게 되면 이 차량은 surround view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블랙박스도 당연히 장착이 되어 있었고 블루링크가 지원되고 있는 하이패스 ECM 룸미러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장착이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가솔린에 비해서 절대 옵션이 부족하지가 않고 옵션으로만 따지면 웬만한 가솔린보다는 옵션도 훨씬 더 많은 차량이었습니다. 진단기에 연결해서 고장 코드가 있는지 체크를 해보았는데 고장 코드도 전혀 없는 상태로 확인할 수가 있었고, 하부 상태를 확인해 보게 되었는데 현재 하체에도 undercoating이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하체에도 오일 유유들도 전혀 없는 상태로 깨끗한 상태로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차량 구매 대행 점검을 진행을 하고 여러가지 출고 작업들을 진행한 다음에 이제 차량을 보내드릴 일만 남았는데, 성능 쪽에는 문제가 없는 차량이었는데 전체적인 실내외 상태의 상품화가 조금 덜 되어 있는 경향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출고 작업들을 깨끗하게 진행을 했고 이제 차량을 보내드릴 준비만 이제 차량을 보내드릴 일만 남았고요. 아마 제 생각에는 이런 그랜저 IG LPG급의 이런 상태의 차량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아쉬운 게 지금 이런 급의 차량은 전국으로 차량을 찾아도 손에 꼽을 정도로 많지 않기 때문에 찾기가 쉬운 차량은 아니었는데 어떻게 이번 차량은 운이 좋게 찾아서 진행을 할 수 있게 되었던 상황이 되었습니다.